전장에 접속합니다3 2 1새 목표를 받았습니다. 1 1스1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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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온 <목소리> <유닛 리드. 목소리> 이온 캐논 충전 중! 유닛 파괴! 건물 영역, 유닛 파괴! 유닛 파괴! 카사는 예를 면사이이터 요케노 되었습니다. 건물리시너 피해를 받았습니다. 레닛 <목소리> 레디! 유닛 파드 <리드>. 유닛 레디 <목소리> 이용 캐논 충전 중. 유닛 레디. 유닛 파괴. 유닛 파괴. 유닛 레디. 이용 캐논 충전 중. 생리상이 발사되었습니다.